안녕하세요. 오늘 어제 올렸던 게 또 주문이 들어와서 지금 좀 보여드리려고 켰거든요. 아, 지금 아직 주문 수집도 안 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주문이 네 개나 들어왔습니다. 보이시죠? 쿠팡에 주문이 네 개가 들어왔어요. 근데 이게 제가 실수를 해서 주문이 들어온 거거든요. 보시면 자, 쿠팡 들어가면 신규 주문 네 개, 네 개가 이렇게 나오고요. 보시면 여기 보세요. 도매매 공급가 있죠. 공급가, 근데 마켓 판매가가 보시면 지금 보이시나요? 만 오백 원에서 만 팔백 원, 만 팔천 원에서 만 팔천육백삼십 원. 이게 수수료 적용하는데 이 오류가 있었어 가지고 그러니까 가격이 실수로 된 거거든요. 지금 요 상태로 가격을 팔게 되면은 여기서 수수료가 뭐 십삼 퍼센트 정도 빠지고 계산을 하면은 얼추 한, 한 이천 원 정도는 손해보는 거예요. 손해보고 얘도 손해보고 얘도 손해보고. 아, 이게 저번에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템플릿 관리에서 지금은 제가 수정을 해놨는데, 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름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마진은 십오 퍼센트를 보고 수수료는 십삼 퍼센트로 잡고 할인은 일 퍼센트로 하고 유료 배송으로 하겠다. 아, 이거는 동일 상품명 제외 그냥 체크해 주시면 좋고요. 지금 여기서 배송 판매, 배송비를 판매가에 포함시키면 무료 배송으로 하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자동으로 추가가 돼서 무료 배송으로 되고요. 음, 뭐 이런 것들 있고, 보시면 이것도 출고지 반품지 선택하고, 제일 중요한 가격 설정이 이게 판매가 요율 면 전 일 점 일오 돼 있죠. 십오 퍼센트고요. 할인 일 퍼센트로 하고, 그리고 뭐야 왜 이래? 음, 수수료 십삼 퍼센트 요렇게 적용을 해야 되는데 제가 실수로 처음에 하면서 등록이 이렇게 됐던 거예요. 할인가가 십 퍼센트 되고 판매가 십오 퍼센트 해서 아까 가격 보셨죠? 만 팔천 원인데 만 팔천육백 원 이렇게 올라와 있고, 이거를 항상 잘 신경을 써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민구님 유튜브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갑자기 주문이 많아지면 즐겁기도 하지만 뭔가 의심을 한번 해 보셔야 돼요. 저도 그렇고 분명히 뭐 실수하지 않았나 이런 걸 꼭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 그래서 안타깝지만 저거는 전체 다 취소 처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취소, 어, 취소 처리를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시면 요거 일단 어디였냐, 요거 일단 하나 이 취소 반품 있죠? 이쪽에 취소 반품 누르시고 이쪽 이거 선 판매자 수량 하나 취소 하나 접수하고 판매 사유 보시면 이거는 잘못된 가격 기재죠. 보통은 그냥 상품 품절 요걸 해가지고 많이 올리고요. 그렇게 되면 근데 요도 가격 영으로 바뀌고 상품이 내려가니까 이거는 잘못된 가격 기재 이렇게 해서 접수. 이거는 바로 처리가 될 거예요. 이거는 가서 음, 일단 취소는 됐는데 이거 지금 보면 바로 취소는 됐거든요. 어디 취소 확인하는 데가 있을 텐데 지금 잘 못 찾겠네요. 어쨌든 그냥 그런 식으로 취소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발송이 됐거나 하면은 조금 더 복잡해지긴 하는데 그래도 뭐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반품건이 있거나 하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서 취소를 하고 템플릿을 수정을 했고, 또 이 전송 리스트에서 지금은 올라간 상품이 많지가 않았어 가지고 보시면 지금 여기에 판매가 요율을 변경을 하고 상품을 누르고 적용을 하면 이게 바뀌거든요. 이걸 한번 직접 한번 해볼게요. 마켓 상품 번호를 상품 번호 지금 천사십 원 나오죠? 천사십 원. 지금 천 원이고 마켓 판매가 천이백구십 원이어야 되는데 얘는 왜 천사십 원이지? 음, 일단 변하는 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판매가 여유를 한 삼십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로 올려볼게요. 적용, 선택한 상품 확인. 보시면 삼십 퍼센트로 바뀌고 마켓 판매가도 아까 바뀌었죠. 이거를 선택 상품 업데이트를 통해서 쿠팡에 있는 상품을 지금 도매매, 도매매 있는 걸로 지금 바꿔준 거거든요. 자, 천사백육십 원 가격 바뀌었죠. 천사백육십 원으로 지금 이렇게 아까 가격이 잘못된 거를 다시 이렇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 상품 수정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렇게 방법만 알려드린 거고요. 아, 저는 이제 이거 다시 수정해 가지고 확인되는 거, 이거 바뀌는 거 확인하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상품은 하나도 못 올리고 그냥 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